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미국 증시 시황 나스닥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나스닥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올라와서 횡보하다가 하락세로 변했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까지 모두 역배열되어 있습니다. 역배열되어 있어서 하락세인데 지금 하락하다가 반등 나오고 재차 하락하는 과중에 지금 저점을 깼는데 저점을 깼는데 지금 저점을 사실은 갭으로 깬 다음 갭을 메꾸고 지금 반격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된다 말할 수는 없어요. 캔들 하나지만, 근데 이제 하나로 보면 지금까지 경향을 보면 대체로 어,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반등세가 조금 며칠이라도 이어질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뭐 하락세가 뭐 끝난 건 아니에요. 어, 끝난 건 아니고요. 그럼 다른 지수들 볼게요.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는 상당히 지금 반등이 세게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어, 금요일날 음봉을 다 지워버렸어요. 거의, 거의 다 지웠고 지금 일 퍼센트까지 상승했는데 알에스아이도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다우지수는 사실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나스닥이 무너지더라도 다우지수는 반등해야 되는데 어쨌든 다우가 조정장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S&P 오백은 다우랑 나우, 나스닥의 중간 정도 됐어요. 지금 다우는 일 퍼센트 반등, 나스닥은 거의 영 퍼센트, 어, S&P 오백은 영 점 오 퍼센트 반등, 그렇게 됐습니다. 공식대로 된 것 같고 알에스아이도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전히 뭐 하락세 중에 지금 반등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도 지금 보면 뉴욕 지수가 제일 강해요. 왜냐하면 넥라인은 깨지는 않았거든요. 어쨌든 지금 일단 고점을 한, 하나 낮아졌기 때문에 어, 모르겠어요. 이게 구름대를 회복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알에스아이도 지금 육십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어, 십살이 무너지진 않을 거다. 뭐 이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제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미 이제 사천칠백칠십일 여기를 깨서 지금 여기 깬 다음에 지금 회복을 못했고 재차 하락 중에 있죠. 그래서 저점을 이탈했어요. 저점을 이탈했는데 어떻게 지금 양봉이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어, 이, 삼 일, 이, 삼 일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알에스아이는 사실 알에스아이는 살짝 지금 아직은 고점 돌파도 못했습니다. 사십 근처에 머물러 있네요. 그러면 국채 가격을 보겠습니다. 국채 가격이 지금, 어, 상승하고 있죠. 지금 국채 가격이 상승하면서 미국장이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어, 국채 가격 지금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까지 모두 지금, 어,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국채 가격이 지금 반등, 아, 상승한 뒤에 조정을 보였는데 지금은 반등을 하고 있어요. 약간 음봉으로 밀리긴 했는데 국제가격 알에스아이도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육십까지. 그러면 국제가격이 상승한다고 보면 지금 아직 조정을, 미장이 조정을 벗어나긴 어렵다. 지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는. 아직은 어렵다. 유가입니다. 유가는 지금 육십육 달러에서 팔십 달러까지 가는 그런 여정에 있습니다. 박스권인데 유가가 저 유가가 지금 오히려 육십육 달러 깨는 게 문제거든요. 유가가 상승하는 게 그나마 다행이다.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알에스아이 지금 과열권에 들어왔는데 과열권에 들어와서 뭐 그렇게 오래 진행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이번에는 구름대를 뚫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유가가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표들 간단히 보겠습니다. 나스닥 엘알에스입니다. 엘알에스가 꺾여 있어요. 꺾여 있어서 데드 크로스 상태에서 떨어지고 있고, 어, 그 다음에 R squared는 지금 올라가다가 떨어졌습니다. 떨어지면서 하락했기 때문에 이게 R squared 올라가면서 조금 더 떨어져야 되는데 어쨌든 볼린저 밴드가 있어가지고, 어, 변동성은 좀 막아준 측면이 있어요. 어, 여기서 이제 반격이 나올 수 있는 위치이긴 합니다. 지난번 이십사 년 팔월 달에도 보면은 볼린저 밴드 바깥쪽에서 지금 반격이 나왔는데 반격이 나올 위치이긴 하니까 조금 더 잘 지켜봐야죠. 알에스아이도 오십 근처에 있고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는 양이 줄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약간 조정세예요. 조정세여서 갑자기 반격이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음, stochastic입니다. Stochastic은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지금 데드 크로스 상태고 단기는 아직 침체권까지 떨어지진 않았네요. 자, 중기는 떨어지고 있고 장기가 침체권에서 나오질 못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지표나 이런 걸 보면 물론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음, 반등보다는 조금 하락이, 예, 하락 추세에 있는 거 아닌가, 지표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양봉이 나와서 그렇긴 하죠. 캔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캔, 나스닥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은 지금 거래가, 어, 증가한 지 벌써 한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돼갑니다. 어, 어, 작년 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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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월, 십이월, 어, 작년 시월부터 아마 거래가 증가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한 육 개월 정도 지금 꼭지 캔들 나오면서 거래가 있었습니다. 이거 거래는, 이 거래는 매도 거래입니다. 매도 거래여가지고 결국 하락했고, 지금은 캔들이 지금 완료가 됐죠. 어, 삼월이 완료가 됐는데 지금 시월선을 깬 상태로 머물러 있습니다. 그런 모양이 팬데믹 고점과 모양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월봉으로 보면 육십월선 파란색 만 사천까지는 좀 열어둬야 되지 않느냐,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약한 조정이라 하더라도 적어도 이십일, 이십월선은 깨질 것 같아요. 그러면 만 오천 원 선 정도, 뭐 이 정도 되거든요. 만 육천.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최근에 지금 주봉이 보면 여기가 평평한 지붕을 만들면서 거래가 많이 나왔어요. 거래가 많이 나와서 이게 매도 거래고, 이게 매수 거래였으면 상승했겠죠. 근데 매도 거래였기 때문에 하락했습니다. 하락했고 아직은 거래가 줄고 있잖아요. 거래가 줄어야 반등이 나올 겁니다. 어, 매도가 잦아들어야 되는데 지금 볼린저 밴드가 다시 이번 주에 보면 볼린저 밴드가 다시 바깥쪽으로 나갔어요. 뭐 오늘 뭐 안쪽으로 들어올지 모르지만 어쨌든 아직은 주봉상 보면 좀 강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뭐 일봉 뭐 주봉에서 마-, 만든 지붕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져 있는 거 보고 아직도 거래가 좀 늘고 있고, 음, 이번에 양봉 거래가 또 매수 거래인지 좀 봐야죠. 지난번에 양봉 거래 매수 거래 나오고 한 이틀 상승한 다음에 다시 내리꽂았거든요. 이런 거를 반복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다시 한번 또 누군가가 매수했으니까 또 반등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일봉상 보면 한번 떨어졌고 반등하고 재차 반락했으니까 이게 뭐 이십사 년도 팔월 달 같은 거라면 반등하겠지만 지금 이백월선, 이백, 이백일선 깨진 상태거든요. 어, 오늘 하루 더 지-, 하루 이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애플이 좀 반등을 했네요. 이 퍼센트 정도 반등했고 이백십구 달러 근처에서 반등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 애플의 반등세는 이어지고 있다, 뭐 이렇게 평가할 수 있고요. 마이크론, 마이크로소프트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아, 하락했거든요. 알에스아이도 꺾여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사백오 달러, 뭐 이거는 진작에 이탈했으니까 전환선 밑에서 하락 모양 갖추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중요한데 엔비디아가 그나마 양봉으로 마무리는 했어요. 갭하락하면서 양봉으로 마무리는 했는데 어쨌든 최저가를 다시 한번 찍긴 했습니다. 그래서 뭐 반등할 위치에 있긴 해요. 반등할 수 있는 위치에 있긴 한데, 어, 어쨌든 엔비디아도 하락 모양 갖추고 있고 알에스아이도 뭐 잘 못 올라오고 있거든요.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알파벳도 이미 지금 완, 이평선들 완전 역배열되어 있어서 하락 모양 갖추고 있는데 어쨌든 종목들이 다 음, 반격에 나선 것 같긴 해요. 캔들 자체가 양봉이 나오면 몇 개는 양봉이 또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냥 주가가 한 번에 떨어져 주면 좋은데 그렇게 되질 않습니다. 아마존닷컴도 지금 백구십육 달러 이탈해서 하락세인데 지금 반격이 나오는 모양이고, 메타는 오, 결국 오백칠십팔 달러 살짝 이탈했는데 캔들은 양봉이지만 오백칠십팔 달러 이탈해 있네요. 브로드컴, 브로드컴은 뭐 지금 백팔십육 달러 이탈해서 하락세 있고, 모든 종목들이 지금 사실 하락 모양을 갖추고 있긴 합니다. 테슬라도 전환선 밑으로 캔들이 내려오긴 했어요. 어, 양봉이긴 한데 아이온큐입니다. 아이온큐도 지금 다시 한번 전환선 밑으로 캔들이 내려와서, 어, 좋지 않습니다. 어, 중요한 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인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양봉이긴 한데 얘도, 어, 하락은 했어요. 어, 지금 하락 채널 하단에 걸려 있으니까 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보면은 애플 빼고는 애플만 전환선이 있고 나머지는 다 지금 하락 모양 갖추고 있거든요. 다만 지금, 어, 말아 올린 모양이라서 지금 반격에 나설지 그거는 하루 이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애플 빼고는 전부 다 하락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엠에이씨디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엠에이씨디는 이미 꺾였습니다. 데드 크로스는 안 났어요. 데드 크로스는 안 났고 여기서, 어, 치고 올라가게 되면 이게 속임수인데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하루 이틀 더 봐야죠. 이게 알 수가 없어요. 지금은 반등이 나올 만한 위치긴 해요. 왜냐하면 저점을 깼기 때문에 보통 저점 깨면 반등이 나옵니다. 아, 반등 나오지만 결국은 여기를 돌파하냐가 문제겠죠. 만 팔천삼백. 다우입니다. 다우는, 다우는 지금 엠에이씨디가 좀 사실상 변곡점을 좀 만들었어요. 위로 살짝 방향을 틀었습니다. 다우는, 어, 지금 양봉도 나왔고 제, 제법 상승했거든요. 이백, 이백일선, 이백일선이 아직 오일선이 깨지도 않았네요. 어, 오일선이 아직 이백일선 위에 있으니까 조금 다우는 나스닥과는 좀 상황이 다릅니다. 에스앤피는 나스닥과 모양이 비슷하죠. 이백일선 아래에 있는 거고, 어쨌든 하락하다 반등이 나온 거고, 뉴욕 지수는 아직 이백일선 위에 있습니다. 어, 이백일선 위에서 지금 캔들이 살아있어요. 뉴욕 지수는 조금 더 반등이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문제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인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지금 저점을 이탈, 일단 이탈했거든요. 저점을, 얘는 이 저점을 회복하느냐, 이거를 좀 지켜, 이미 데드 크로스가 났어요. 엠에이씨디 데드 크로스가 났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거 아닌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봉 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주봉 보면은 지금, 어, 넥라인 사천칠백육십삼 깬 다음에 지금 삼 주째 횡보하다가 사 주째 지금 음봉 만들어서 지금 하락했고, 사실 이번 주에는 쉴 수도 있어요. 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 어, 캔들 조그맣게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하루 가지고는 뭐 어떻게 할 수 없죠. 어, 며칠, 이, 삼 일, 그러니까 수요일 정도는 돼야 윤곽이 나올 것 같아요. 어쨌든 뭐 반등은 나왔습니다. 예, 이걸로 마칠게요.